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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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아이, 비밀번호가 뭐였지? 아이 참, 그 켜져라 켜져라 켜지. 어디 있어? 빨리 빨리 어디야? 합격자 발표. 수험표, 아, 잠깐만, 내 번호가 몰라 나는. 하여튼 29명이나 붙었네요 이번에. 좋습니다. 그래서 뭘 봐야 되는 거야 이거? 개인 득점 조회. 비밀번호를 쳐야 된다. 예? 오, 예. 오! 이게 나의 수험 번호였군. 합격했어. 아, 예. 아주. 자, 2025년 제1회 국가유산수리기능자 24종목에서 나의 이름 국가유산수리기능자 소목수 실기시험에 합격했습니다. 오, 그렇소. 그래서 이게 이건 뭐 성적 확인서라는 것 같은데, 여기 보면은 이제 물질의 물리 뭐 이런 과목인지도 몰랐네. 그리고 면접을 보았다네. 그래서 점수를 보면 꽤 고득점이구만. 70점 만점에 60점을 취득하고 면접은 30점 만점에 절반을 못했다. 어쨌든 최종 점수가 어딨어? 안 나오나? 73점일세. 반갑네. 목수 의길일세. 이 네모 안에 모인 모든 분들을 환영하네. 2025년 4월 9일에 있었던 국가유산 수리기능자 소목수 시험에 단 한 번만에 합격을 했다네. 물론 이건 나만의 힘이 아니고 도움이 있었다네. 대구시 무형유산 제17호 이종환 선생님께 사사를 받고 있기 때문에 절대 떨어져서는 안 되는 입장이기도 했고, 지산목공소 사장님께서 많은 기술을 전파를 해주었다네. 또한 청도에 있는 전국에서 합격률이 가장 높다는 금산예원이라는 교육장소의 원장님께서도 많은 정보를 알려주시고, 그리고 시험 당일날 굉장히 많은 그 정보들과 팁들, 그리고 뭐 그런 음식 같은 것들마저 나는 같은 학원 소속이 아니나 챙겨주시기도 하고 하여튼 정이 많이 오갔다네. 시험 치기 3개월 전서부터 계속 두 가지의 창호 형태를 제작해 보았다네. 정자살과 숫대살 일세, 뭐 크기는 내 마음대로 막 바꿔보기도 하고 그랬네. 그래서 최종적으로 13개인가? 13개를 만들었던 것 같네. 현장에 있는 목재와 그 연습하는 목재가 조금 다르긴 했으나 현재로서 가장 비슷하다고 느꼈던 게 스프러스였던 것 같네. 다만 스프러스는 좀 마른 편이었고 현장에는 이 강도로 따지면 스프러스랑 동일했으나 약간 유분기가 좀 있었다는, 그래서 대패를 치다가 약간 뭐랄까 미끌리는 그런 현상이 좀 있었네. 연습했던 거 이상으로의 요구가 있었네. 일례로 정자살을 나는 시험을 쳤는데 그때 이제 뭐 원래는 꽂음촉을 남겨두는 게 이제 일반적인 그 또 우리가 최종적인 도면을 봤을 때 그 형태인데 그거마저도 다 자르라고 되어 있었고, 그 다음에 쌍사면을 원래 하부하고 우측 선대만 쳤지만 이번엔 다 치라고 해서 다 쳐보았네. 뭐 주차 여건이 어떻게 될지 몰라서 하루 전날 가서 차에서 차박을 했던 거였지. 뭐 옆에서 계속 사물놀이를 12시가 넘도록 계속 쳐가지고 일찍 잠에 들지 못했으나 뭐 덕분에 면접 기출문제 그런 것들도 좀 더 암기할 수 있는 시간을 가지게 되었지. 8시부터 번호 배치를 하고 핸드폰을 낸다든지 뭐 신분증 확인 같은 걸 하네. 그리고 나는 이제 C조에 3번을 부여받아서 작업대를 이제 설치하러 갔네. 그 전해의 시험이 어떤 장소였는지 나는 잘 모르고 앞으로 어떤 시험장이 될지도 모르지만 올해 내가 쳤던 시험장은 야외였네. 무슨 이 큰 한옥 건물 앞에서 웅장한 마음으로 쳤다네. 본인에게 나눠주는 그 자리의 크기가 있네. 보니까 가로로 한 3m 정도, 그다음 세로 폭은 한 2m 정도 되는 것 같네. 그래서 난 내 작업대가 큰 게 아니라고 생각했는데 가져가 보니 굉장히 크더구만. 아마 내가 가져간 작업대가 제일 컸던 것 같네. 그래서 옆에 있는 수험생과 이 동선이 겹치면서 조금 복잡해지긴 했었지만 어쨌든 합격했으니까 나는. 오전에 이제 부재 지급을 하네. 뭐 부재를 이제 보기는 봤지만 절망만이 가득했네. 목재의 두께가 살벌했네 정말. 다행히 울거미는 오히려 작았네. 울거미는 작았고, 뭐 이건 매 시험마다 다르겠지만 건조 상태도 크게 나쁘지 않았고 거의 61짜리도 있었고 한 부재에서, 그다음에 두꺼운 거는 65 뭐 이렇게 되는 것도 있었고, 두께는 뭐 어차피 크게 관계가 없으니까 평만 잘 맞으면 되는 상황이었고, 그다음에 문제는 이제 문살 부재였네. 문살 부재가 제일 두꺼운 것은 21까지도 나왔네. 21이 웬 말인가. 이 정도면 그냥 탄개톱으로 써는 게 빠르지 않았을까? 그냥 전체적으로 옹이가 없다라는 것을 확인하고 바로 작업을 들어갔네. 그래서 울거미부터 작업을 하고, 그러니까 대패 작업을 하고 그다음에 문살 작업을 했는데 역시 아니나 다를까 21을 치기 위해서 여기 내 공방에서 연습할 때와는 비교도 안 될 만큼 시간이 오래 걸렸네. 1시간 안에 다 끝나야 하네, 사실 쇠시리 단계까지. 근데 1시간 30분이나 걸렸네. 그러니까 <clears throat> 그야말로 30분이 오버가 된 거지. 아, 이제 올해는 떨어졌구나 하면서 이제 그 대패 작업이 다 끝나고 나서 먹까지 놓고 이제 점심시간이 되었고, 12시였나 11시였나 12시였던 것 같네. 9시부터 시험을 땡 했으니까 12시에 종료를 해서 단 1분의 오차도 없네. 이제 장비 내려놓으세요 라고 하면은 다 장비를 내려놔야 하는 상황이었고, 그리고 이제 다 그 작업대에서 빠져나와야 되는 상황이에요. 나와서 금산예원 저기 수강생들과 함께 식사를 했다네. 지산목공소와 함께. 그리고 이제 1시간 정도의 여유를 둔다네. 뭐 근처에 식당을 다녀와도 되고 뭐 그런 상황이었고, 그리고 다시 1시가 되어서 바로 작업을 착수했네. 그 다음부터 나는 톱질이었기 때문에 톱질만큼은 정말 자신 있게 썰었다네. 정말 빠르게 했고 스퍼트를 많이 올렸다는. 톱을 접다가 한번 여기 찍혀가지고, 이게 접이식 톱이다 보니까 피가 조금 났는데 뭐 밴드를 가져온 건 없고 그냥 테이프를 감아가지고 지혈을 했고, 꼬줌촉들을 잘라내야 되는 상황, 울거미 내면을 다 이제 쌍사면을 쳐야 되는 상황이었고, 그러기 위해서는 이제 순간 접착제가 필요했는데 이건 뭐 매년 시험마다 달라질 수 있기 때문에 순간 접착제를 사용해라 라는 지시가 있었네. 그래서 꼬줌촉에 한해서 순간 접착제를 넣고 5시 5분쯤 되었던 것 같네. 그때 이제 삼방연기를 후다닥 하고, 대패밥 청소를 원래는 내가 듣기로는 주기적으로 계속 해야 되는 상황이었네. 이게 이 상황 정리 같은 것들을 해줘야 감점 처리가 없는데, 올해는 다 시험 다 끝나고 이 대패밥들을 청소해라, 요런 지시가 떨어져서 거기서도 시간을 좀 줄일 수 있었네. 그래서 시간을 나는 굉장히 알차게 알차게 잘 배분을 해가지고 5시간 24분째에 제출을 했다네.
제출을 하고 보니 C조에서는 완성작이 별로 없었던 것 같네요. 전체적으로 내려놓은 것들을 보니 이제 그 부재만 가져와서 이렇게 조립하지 않은 상태로 제출하신 분도 있고, 아니면 엄청 빨리 제출, 나보다 빨리 제출하신 분은 분명히 있으니까 것 같네. 아무리 쫓아가도 <laughs> 쫓아가도 따라잡을 수 없는 굉장한 실력자였던 것 같네. 뭐 그분도 붙으셨을 거라고 믿고, 다만 이제 꼬줌촉을 뭐 재단 안 하신 분들도 있고, 또는 뭐 꼬줌촉이 안 꽂혀 있는 분, 아니면 이제 삼방경기가 제작이 안 된 분, 뭐 이렇듯 굉장히 시간이 촉박한 이 과거 시험이었네. 아무튼 이렇게 국가유산수리기능자 소목수 시험에 응시하여 한 번만에 합격을 했네. 지금까지 살아온 인생을 돌이켜보니 준비한 시험에서는 떨어진 적이 없는 것 같네. 예, 단적인 예로 목공예 <laughs> 기능사를, 목공을 모를 때 한번 응시한 적이 있는데 당연히 떨어졌네. 뭐 난 자동대패가 뭔지도 모르고 갔을 때였으니까 당시에는. 그리고 이제 목공예 기능사는 더 이상 시험을 치지 않는다. 그래서 건축목공 기능사, 그다음에 가구제작 기능사, 그다음에 국가유산수리기능자 소목수, 요렇게 이제 합격을 한 상황이지. 그래서 이제 자격증반을 운영을 하고 있고, 이제 자격증반이 한 개 더 는 셈이 되는 걸세. 국가유산수리기능자 소목수 시험을 대비하는 대비반을 개강했다네. 방금 전에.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 그러니까 어떻게 쳐야 될지, 어떤 걸로 또 시간을 줄여야 될지, 그다음 어떤 뭐 부수적인 과정이 필요한지에 대해서 디테일하게 설명을 해줄 수 있다네. 어쨌든 이게 갑자기 영업 영상이 돼버렸구만. 이로써 이제 혹시나 내가 공방을 접더라도 돌봄 사업소에서 일을 할 수 있는, 물론 누구나 일은 할 수 있겠지만 자격증을 가지고 일을 하는 것은 약간의 페이 차이가 있다는 얘기를 들었네. 그래서 혹시 모르니 뭐 그쪽 일도 뭐 관심이 없는 건 아닐세. 물론 이렇게 만들었던 창호를 손댈 일은 거의 없다고 들었네. 뭐 예초를 한다든지 뭐 기와를 나른다든지 뭐 이런 일을 하겠지만, 이제 합격 후기에 대해 이야기해보는 영상을 만들어 보았네. 지금 건축목공 기능사 시험 준비 영상도 올릴 건데 아직 그 나무를 안 샀네. 근데 다음 영상을 꼭 기대해 주시고, 그럼 다음에 또 내 말 좀 들어주시게나.